백원우 청와대 민정비서관이 참고인 신분으로 드루킹 특검팀에 소환돼 8시간 만에 조사를 마쳤습니다. 특검팀은 백 비서관을 상대로 드루킹 김동원 씨의 인사청탁 의혹 등을 집중 조사했습니다. 강병수 기자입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허익범 특별검사팀이 백원우 청와대 민정비서관을 참고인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했습니다. 특검팀은 백 비서관을 상대로 드루킹의 인사청탁 의혹 등에 대해 집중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 비서관은 소환 8시간 만에 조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드루킹 일당 댓글 조작 알고 계셨습니까?
네, 잘 조사받았습니다.
현직 청와대 인사에 대한 소환 조사는 지난 12일 송인배 청와대 정무비서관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백 비서관은 지난 3월 28일 드루킹이 오사카 총영사로 추천한 도모 변호사를 청와대에서 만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 변호사는 드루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특검팀은 특히 백 비서관이 이보다 일주일 앞선 3월 21일 도 변호사에게 만나자고 연락한 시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시는 드루킹이 경찰에 긴급 체포되던 때였습니다. 이 때문에 특검팀은 백 비서관이 드루킹의 인사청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 변호사를 만난 것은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백 비서관은 드루킹이 체포된 것을 알고 도 변호사를 만났냐는 취재진의 질문에도 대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과 관련해 의혹이 제기된 주요 인물들에 대한 조사를 마친 특검팀은 조만간 김경수 경남도지사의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강병수입니다.